어머니, 이 사람이에요. 제 결혼 상대.
그날 저녁 아들 민준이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며 환한 얼굴로 말했다. 민준이 옆에는 예쁘장하게 생긴 아가씨가 서 있었다. 아, 글쎄, 요즘 애들 말로 청순 가련형인가? 하얗고 깨끗한 얼굴에 동그란 눈, 그리고 그 눈이 웃을 때마다 반달 모양이 되는 게 참 예뻤다. 이름은 유라라고 했다. 나는 민준이가 데려온다는 말에 급히 장을 봐서 진수성찬을 차렸는데 그런 내 정성이 무색하게 유라는 숟가락을 놓기도 전에
어머니, 정말 솜씨가 좋으세요.
하며 나를 치켜세웠다. 아, 그런데 있잖아. 난 사실 며느릿감 볼 때 그런 빈말 별로 안 좋아한다. 솔직히 난 뭐 대단한 요리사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가정집 밥상인데. 유라는 내 칭찬을 한시도 멈추지 않았다. 뭐 그게 흠이라고 할 수는 없을 거다. 민준이도 유라를 너무 사랑스러운 눈으로 쳐다봤고 내게
어머니, 유라가 저한테 얼마나 잘해주는지 아세요?
라며 자랑을 늘어놓았다. 아들이 저렇게 좋아하는 걸 보니 나도 그냥 기분이 좋았다. 그런데 이상한 거 있지. 유라가 계속 내게 애교를 부리면서도 눈은 늘 민준이한테만 가 있는 거다. 내 눈을 마주치면 활짝 웃다가도 민준이가 딴 데 보고 있으면 그 환한 미소가 싹 가시는 걸 느꼈다. 그 순간 내 가슴 한구석이 쎄한 느낌이 들었다. 아, 뭐 내가 괜한 걸 보나 싶기도 했다. 근데 나는 지난 세월 온갖 풍파를 겪으며 사람을 보는 눈이 남들보다 조금 더 발달했다고 스스로 믿는 편이었다.
어머니, 저희는 이제 결혼 날짜만 잡으면 돼요.
민준이 신이 나서 떠들었다.
요즘은 뭐 대출도 잘 나온다고 하니까 저희 집은 어머니가 물려주신 집에서 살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아, 그런데 유라가 민준이 말을 듣고는 순간적으로 나를 쳐다보는 눈빛이 섬뜩할 정도로 차가운 거 있지. 마치 뭐랄까 먹잇감을 발견한 사냥꾼의 눈빛 같았다고 해야 하나? 그 눈빛은 한순간이었지만 나는 그 순간 얼어붙었다. 그때부터였던 것 같다. 내가 유라를 의심하기 시작한 건 그 애는 한참 민준이와 대화를 나누다가도 우리 집 거실에 놓인 값비싼 앤티크 장식장이나 벽에 걸린 가림에 슬쩍슬쩍 시선을 주는 것을 나는 놓치지 않았다. 음, 민준이는 눈치채지 못하겠지. 그저 자기와 대화하는 사랑스러운 연인만 보일 테니까. 나는 그날 밤 유라가 민준이에게 결혼할 때 예물은 얼마큼 해야 할까?
라고 묻는 걸 듣고는 뭔가 짚이는 게 있었다. 그건 사랑에 빠진 연인의 대화가 아니라 마치 물건값을 흥정하는 상인의 대화처럼 들렸다. 그날 밤 유라와 민준이가 돌아가고 나는 거실에 홀로 앉아 있었다. 식탁에는 내가 혼자 힘으로 장만한 값비싼 그림이 여전히 걸려 있었고 그 밑으로 민준이가 내게 물려받을 재산의 목록들이 머릿속에 떠올랐다. 그리고 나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이 모든 것이 저 예쁜 얼굴을 한 유라의 레이더에 걸렸다는 것을. 그녀는 민준이를 사랑해서 온 게 아니었다. 나는 조용히 내 휴대폰을 들었다. 이제부터라도 이 아이의 정체를 파악해야만 했다. 내 소중한 아들이 내가 평생을 걸고 지킨 재산이 저 예쁜 꽃뱀에게 물려지는 것을 나는 절대로 그냥 두고 볼 수 없었다. 나는 무언가 큰 일을 해내야만 했다. 내 아들을 지키기 위해서 밤늦도록 거실에 앉아 잠 못 이루던 나는 다음날 아침 일찍 평소와 다름없는 표정으로 아침 식사를 준비했다. 며칠 전 민준이가 유라를 데려온 날 밤 내 가슴을 꿰뚫었던 그 섬뜩한 눈빛과 그 아이의 계산적인 행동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어쩌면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그냥 착각일 수도 있겠지. 스스로를 달래보려 했지만 이내 그 생각은 곧 아니야, 그럴 리 없어라는 확신으로 변했다. 나는 민준이에게 저녁 먹으러 와 하는 시시한 문자를 하나 보냈다. 곧바로 네 어머니, 유라랑 같이 갈게요. 라는 답장이 왔다. 그 아이와 함께 온다는 말에 가슴이 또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다. 나는 내 직감을 믿기로 했다. 며칠 전 인터넷에서 우연히 봤던 가정문제 해결사라는 광고가 문득 떠올랐다. 믿을 만한 곳인지 또 다른 사기는 아닌지 불안했지만 다른 방법은 없었다. 내 아들을 지키려면 반드시 저 아이의 실체를 알아내야만 했다. 퇴근 무렵 나는 용기를 내어 사설탐정 사무소라는 간판이 걸린 작은 오피스텔로 들어섰다. 퀴퀴한 곰팡이 냄새가 나는 좁은 사무실에는 짙은 인상의 남자가 앉아 있었다. 그는 내 이야기를 듣는 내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묵묵히 메모만 할 뿐이었다. 나는 내 불안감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아, 글쎄. 우리 아들이 너무 좋아하긴 하는데 제 느낌이 좀 이상해서요.
남자는 한참 만에 입을 열었다.
어머니, 의뢰인분들 중에 이런 경우로 오시는 분들 많아요. 보통은 그냥 오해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간혹 정말 저희도 상상 못할 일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 남자의 말이 내 심장을 쿵 하고 때렸다. 마치 그도 내가 느꼈던 불길한 예감을 눈치채고 있는 것만 같았다. 며칠 뒤 나는 탐정에게서 첫 번째 보고서를 받았다. 유라의 신상 정보가 담겨 있었다. 이름, 나이, 학교, 직장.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아니 어쩌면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엘리트 여성이었다. 역시 내 괜한 오해였나? 안도감이 들기도 했다. 하지만 내 마음속의 의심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 쎄한 느낌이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그 무렵 민준이가 전화를 걸어왔다.
어머니, 유라가 결혼 예물로 백을 하나 사달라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목소리에는 기대감이 가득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겨우 백 하나 가지고 뭘 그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아이가 원하는 백은 이름만 들어도 아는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의 명품 백이었다. 민준이는
어머니, 유라가 결혼하면 정말 잘할 거예요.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요.
라고 말했다.
나는 민준아, 꼭 그런 걸로 해야 하니? 다른 걸로 해도 되지 않을까?
라고 조심스레 말했다. 그러자 민준이의 목소리가 확 달라졌다.
어머니, 왜 그래요? 유라가 뭘 보고 저한테 잘하겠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받는다는데.
아, 나는 그 순간 내가 알던 민준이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는 유라를 만나고 나서부터 나를 낯선 사람처럼 대하기 시작했다. 모든 대화의 끝은 유라가 원하는 것으로 이어졌다. 나는 민준이가 그 아이에게 빠져들면서 점점 자신을 잃어가는 것 같아 가슴이 너무 아팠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민준이와 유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보았다. 그리고 결심했다. 이대로는 안 된다고. 더 늦기 전에 이 모든 것을 막아야 한다고. 다음 날 나는 탐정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다. 남자는 알겠다며 전화를 끊었다. 나는 불길한 예감에 잠 못 이루는 밤을 며칠 더 보내야 했다. 일주일 뒤 탐정에게서 두 번째 보고서가 도착했다. 이번에는 서류 뭉치가 아니라 여러 장의 사진과 함께였다. 사진 속에는 유라가 다른 남자와 다정하게 팔짱을 끼고 있는 모습, 그리고 그 남자에게서 값비싼 선물을 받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녀가 전문 꽃뱀으로 활동했다는 증거들이 담겨 있었다. 증거는 명백했다. 그녀는 민준이 외에도 여러 남성을 동시에 만나왔고 그들의 재산을 가로채는 것을 생업으로 삼아왔던 것이다. 나는 사진을 들고 벌벌 떨었다. 눈물이 쏟아졌다. 내 아들이, 내 소중한 아들이 저런 여자에게 속아 넘어갔다니. 내 불길한 예감은 사실이었다. 나는 온몸에 힘이 빠져 주저앉았다. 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울고만 있을 수 없었다. 내 아들을 지켜야만 했다. 그 아이의 실체를 민준이에게 알려주고 이 모든 것을 끝내야만 했다. 하지만 아들이 내 말을 믿어줄까? 나는 사진을 든 채로 떨리는 손으로 민준이에게 전화를 걸었다. 이제 정말 진실을 향한 외로운 투쟁이 시작되었다. 어쩌면 어쩌면 내 아들이 아직 늦지 않았다고 엄마를 믿어달라고 말해주길 바랐던 것 같다.
민준아, 엄마가 할 말이 있어. 중요한 이야기니까 지금 당장 집으로 와야 해.
내 목소리엔 절박함이 묻어났다. 민준이는 피곤하다는 투로 대답했다.
엄마, 무슨 일인데 그래? 그냥 전화로 하면 안 돼.
아니, 전화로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야. 유라, 유라에 대한 얘기야. 엄마가 다 알아냈어.
나는 목소리를 낮춰 말했다. 민준이는 한숨을 쉬었다.
엄마, 대체 왜 그래? 유라는 정말 좋은 사람이야. 엄마가 이렇게 계속 의심하는 거 유라가 알면 얼마나 속상해할지 몰라.
민준이의 차가운 목소리에 나는 정신이 번쩍 들었다. 아, 이 아이가 이미 그 아이의 마수에 완전히 걸렸구나. 나는 전화를 끊고 아들을 기다렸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 현관문이 열리고 민준이가 들어왔다. 그의 뒤에는 유라가 서 있었다. 아, 글쎄, 나는 유라가 올 줄은 생각도 못했다. 당황스러운 내 표정을 본 민준이는 유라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유라가 엄마가 걱정할까봐 같이 왔대.
유라는 언제나처럼 환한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나는 그 미소 뒤에 숨겨진 차가운 계산을 볼 수 있었다. 그녀는 내가 무슨 말을 할지, 무슨 증거를 가지고 있을지 다 알고 있다는 듯이 나를 빤히 쳐다봤다. 나는 민준이 앞에 사진들을 내밀었다.
민준아, 이 사진 좀 봐. 이 여자가 내가 사랑하는 유라야. 이 여자가 얼마나 많은 남자들에게서 돈을 가로챘는지 알아?
내 목소리는 떨렸지만 최대한 단호하게 말하려 노력했다. 민준이는 사진을 보더니 피식 웃었다.
엄마, 이 사진들 어디서 났어? 포토샵 한 거 아니야?
그의 눈에는 내 말에 대한 불신이 가득했다. 유라는 슬쩍 내 어깨에 기대며 말했다.
어머니, 정말 실망이에요. 어떻게 저를 그렇게까지 오해하실 수 있어요? 제가 얼마나 민준이를 사랑하는데. 민준아, 나 무서워.
유라의 가녀린 연기에 민준이는 완전히 넘어갔다. 그는 내 손에서 사진들을 빼앗아 던져버렸다.
엄마, 대체 왜 그래? 왜 유라를 그렇게 악마 취급해? 유라는 그저 제가 좋아서 해달라는 걸 해준 것뿐인데 엄마가 유라를 너무 질투해서 이러는 거지? 솔직히 말해.
민준이의 분노에 찬 목소리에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내 아들이 저런 말을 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나는 그저 멍하니 서서 완전히 달라진 아들의 눈빛을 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을 느꼈다. 그날 이후 유라의 공세는 더욱 치밀해졌다. 민준이에게 내게 없는 사실을 지어내기 시작했다.
어머니가 제 친구들에게 유라가 돈만 보고 민준이를 만난다고 소문을 내고 다니신대요. 어머니가 제 옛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해서 저에 대해 캐묻고 다니신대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었다. 하지만 민준이는 그 모든 것을 믿었다. 유라가 흘리는 눈물과 가련한 모습에 완전히 속아 넘어갔다. 나는 민준이에게 아니야, 그런 적 없어 라고 아무리 외쳐도 소용없었다. 민준이는 내 전화를 받지 않았고 만나주지도 않았다. 나는 정말이지 진실을 아는 나 혼자만 바보가 된 기분이었다. 동네 친구들에게도 비슷한 일이 벌어졌다. 유라는 내 친구들에게 나를 악의적으로 험담하고 다녔다.
민준이 어머니가 제가 마음에 안 드신다고 소문을 내고 다녀요. 제가 불쌍하다고 저를 도와달라고 하세요.
사람들은 유라의 가련한 모습에 속아 넘어갔다. 나는 결국 친구들에게도 외면당했다. 모두가 나를 아들 결혼을 막으려는 못된 시어머니로 낙인 찍었다. 나는 며칠 동안 한 발자국도 집 밖으로 나가지 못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세상이 마치 나를 향해 손가락질하는 것 같았다. 나는 홀로 방에 틀어박혀 울었다. 내가 평생을 바쳐 키운 아들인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내 뱃속으로 낳은 자식인데 어째서 다른 사람의 말을 더 믿을 수 있을까?
민준아, 대체 왜 그래? 내 아들인데.
내 눈에는 눈물만 가득했다. 나는 진실을 알았지만 그 진실을 믿어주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 나는 외롭고 또 외로웠다. 세상에 나 혼자만 남은 것 같았다. 그때였다. 민준이에게서 온 전화가. 나는 반가운 마음에 전화를 받았다.
민준아, 엄마는 정말로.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민준이의 차가운 목소리가 들려왔다.
엄마, 이제 그만해. 유라가 너무 힘들어해. 엄마가 계속 이러면 유라가 결혼 안 한다고 할 거야. 유라를 위해서라면 나 엄마랑도 연 끊을 수 있어.
나는 전화기를 놓쳤다. 손이 떨렸다. 내가, 내가 평생을 바쳐 사랑한 아들이 저런 말을 하다니. 나는 온몸의 피가 식는 기분이었다. 유라의 마지막 승부수였다. 민준이는 결국 어머니와 연을 끊겠다는 말로 나를 완전히 굴복시키려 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그저 바닥에 주저앉아 멍하니 떨리는 손을 바라볼 뿐이었다. 내 아들이 저렇게 변할 수도 있구나. 진실을 알면서도 말할 수 없는 고통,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이 나를 외면하는 절망감. 나는 이 모든 비극이 시작된 지 겨우 몇 달밖에 지나지 않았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이제 나는 정말 혼자가 되었다. 내 아들을 지키려 했던 투쟁은 오히려 나를 외롭게 만들었다. 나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할까? 그로부터 몇 주가 지났을까? 나는 세상과의 모든 연락을 끊고 낡은 아파트에 틀어박혀 살았다. 거실벽에 걸린 그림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지만 이제 더 이상 아름답게 보이지 않았다. 그저 민준이와 유라가 앉아있던 그날 밤의 기억을 상기시키는 끔찍한 상징물 같았다. 나는 창밖을 내다보며 민준이에게서 연락이 오지 않기를 바랐다. 아니, 어쩌면 한편으로는 그 애가 그 아이의 실체를 깨닫고 돌아와 주기를 간절히 바랐는지도 모른다. 민준이는 나를 버렸다. 그리고 그 아이 유라는 민준이의 재산을 전부 빼돌린 뒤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나는 그 사실을 신문 기사를 통해 알았다. 결혼 준비 중이던 대기업 과장, 수십억 원 상당의 재산 사기로 전 재산 탕진. 기사 속의 피해자는 민준이었다. 나는 기사를 보며 아무 감정도 느낄 수 없었다. 슬픔이 너무 깊어지면 눈물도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그제야 깨달았다. 며칠 뒤 초인종 소리가 들렸다. 나는 문을 열지 않았다. 그저 멍하니 앉아 있었다. 몇 번의 초인종 소리가 더 이어지더니 이내 문 밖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엄마, 엄마, 나 민준이야. 엄마, 문 좀 열어줘.
그 목소리는 내가 알던 민준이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활기 넘치고 자신감에 가득 찼던 그 목소리가 아니었다. 절망과 후회, 그리고 미안함이 뒤섞인 완전히 망가져버린 목소리였다. 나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다. 민준이는 문 앞에 주저앉아 있었다. 며칠 사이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늘 깔끔했던 옷차림은 엉망이었고 그의 얼굴은 수염으로 덥수룩했다. 초점 없는 눈빛과 파리해진 얼굴.
엄마,
그는 나를 보자마자 고개를 숙였다.
엄마, 내가, 내가 잘못했어.
그의 어깨가 들썩였다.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그의 등만 쓰다듬었다.
엄마, 유라는, 유라는 정말 꽃뱀이었어. 그 여자, 내 돈 전부 가지고 도망갔어. 내 통장 잔고가 하나도 안 남아있어. 그 여자가 엄마가 보여줬던 사진 속의 남자들과 전부 결혼 사기를 쳤던 거야.
내가, 내가 왜 그랬을까? 엄마, 내가 얼마나 미련한 놈이었는지 이제야 깨달았어.
민준이는 무릎을 꿇고 울었다.
엄마, 내가 얼마나 엄마한테 상처를 줬는지 용서해줘. 제발 용서해줘.
나는 민준이의 어깨를 붙잡고 그를 일으켜 세웠다. 이제 와서 모든 것이 무슨 소용일까? 나는 그에게 따뜻한 국을 끓여주었다. 그는 밥을 먹는 둥 마는 둥 하더니 다시 나를 바라보며 물었다.
엄마, 괜찮아. 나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나는 그의 손을 잡았다.
괜찮아. 우리 아들. 이제 괜찮아. 엄마가 옆에 있어.
내 목소리가 떨렸다. 민준이는 내 말에 다시 울음을 터뜨렸다. 나는 그날 밤 민준이가 잠든 모습을 보며 밤새도록 울었다. 내가 지키고 싶었던 아들은 이미 망가졌고 내가 지키고 싶었던 평화는 사라졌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원인이 나의 아들을 향한 맹목적인 사랑이었다는 것을 나는 이제야 깨달았다. 만약 내가 처음부터 그 아이에게 마음을 열었다면, 아니면 아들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았다면 이 모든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까? 하지만 나는 이미 너무 늦게 깨달았다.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잃었다. 아들도 평화도 그리고 내 마음속의 작은 희망마저도. 나는 이제 이 비극적인 결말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홀로 서야만 했다.